여러분 그 학교 따라가기 모드 혹시 기억나세요? 고등학교 팩이 나오기 전까지 많은 분들이 사용했던 모드인데 그 분이 이제 고등학교는 팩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따라가기를 만드셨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학교로 하면 되겠다. 제가 고등학교 만든 거 있거든요. 아, 초등학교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이상하게 왜 조금 망가진 버전밖에 없죠? 아, 요거 한번 설치를 해보... <laughs> 아니, 너무 망가져가지고 안 망가진 게 왜 없지? 아, 있다. 여기 있습니다. 짜란. 아, 추가로 되어 있는데, 아, 여기 있죠? 빠람! Elementary School이 있습니다. 어, 아직 한글화는 안 나온 것 같은데, 아니면 제가 확인을 못한 건지 하여튼 못 찾았는데, 그렇게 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한글화가. 아, 필수 조건, 아니, 조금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자, 그치만 여러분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laughs> 이렇게 생활 속에서 영어 공부를 해야지 좀 더 머리에 남고 그렇기 때문에요. 자, 제가 없는 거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화이트보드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팩이 필수로 필요한 팩이에요. 제가 달아놨던 이 칠판을 화이트보드로 다 교체를 해볼게요. 교탁은 뭐 굳이 필요 없을 테니까 화이트보드로만 해놓고, 최소 하나가 필요한데 교실이 좀 많아서 여러 개 해놓고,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혹시? 여기 책상 없으면은 애들이 바닥에 앉아서 공부하거든요. 그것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초등학생들이니까. 러그 같은 거 깔아가지고 여기는 이제 모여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해봅시다. 막 이렇게 유치한 것도 좀 놔보고, 그다음에 교장실 책상. 아, 교장실이 필요하구나. 하긴 교장실이 있어야죠. 자, 교장쌤 책상을 제가 이걸로 놔뒀는데 꼭 이 고등학교 팩에 있는 요걸로 바꿔달래요. 이게 조금 더 덜 교장 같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바꿔봅니다. 음, 근데 또 나름 깔끔한걸? 어, 이렇게 놔볼까요? 뭔가 있어 보이게. 그리고 고등학교 구내 식당 스테이션. 요거는 급식실에 있어야 돼. 여기가 급식실이었어요. 이걸 지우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가 필요한데 교장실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교장쌤이 쓰게 대신 이렇게 낡은 거를 한번 놔봤고, 대형 스피커도 하나 필요하대요. 우리 스피커 안내방송 듣기 싫잖아요? 교장쌤만 들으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거를 그래도 여러분이 영어를 몰라도 뭔가 이 영어가 좀 헷갈려도 얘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바로 밑에 나오니까요. 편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액티비티 테이블, 놀이 테이블을 넣어달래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영어를 하나 배울 수 있어. 액티비티 테이블은 놀이 <laughs> 테이블이다. 자, 이거를 좀 알아두실 수가 있어요. 초등학생이라서 놀이 테이블이 필요하구나. 여기다 놔볼까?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제 꼬마 캠퍼 키트팩에 있었던 그거네요. 어, 너무 귀엽다. 애들 여기서 이렇게 수업 듣는 거 생각해보세요. 종이 골판지에다가 <laughs> 골판지에서 수업 듣는 거 너무 귀엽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들은 수업을 이렇게 좀 자연 친화적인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화분도 필요하대요. 애들 자연 체험 학습은 여기서 해봅시다. 그리고 스테레오가 필요해요. 스피커. 아, 스피커가 또 필요하구나. 음, 어떠달지. 교장쌤 방에다가 축음기를 하나 놔드릴까봐요. 외로우실까봐. 요런 거. 축음기. 하나 들으시라고. 그리고 피아노도 필요하네. 음악을 배울 건가 본데요. 와, 이런 거 있으면 어때요? 초등학교에. 선생님 요걸로 치고, 여기 좀 사립학교인가봐. 조금 좋아요. <laughs> 아, 좀 오바 같다. 네. 애들 멜로디언 같은 거, 이거 좀 큰 멜로디언이라고 칩시다. 선생님은 그랜드 피아노, 애들은, 어, 전자 피아노. 그다음에 바이올린. 초등학생들이니까 그 초등학생들이 쓰는 바이올린 있잖아요. 그거를 해볼까? 아마추어 아동용 바이올린 하나 두고, 그다음에 체스 테이블. 애들이, 아니 근데 왜 이 외국 학교라서 그런가? 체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 때는 학교에서 체스를 배우진 않았는데, 그렇지만 이제 초등학생 때 하기는 했어요. 근데 왜 했지? 그냥 혼자 배웠나? 나도 천재였나? 그리고 사이언스 테이블, 과학실도 필요해요. 근데 확실히 고등학생보다 초등학생들이 할 게 뭔가 많기는 많네. 과학 실험도 해야 되고, 뭐 놀이 테이블도 있고, 초등학교 따라가기가 모두가 굉장히 괜찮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망원경. 이 망원경이 쬐끄만 게 나와가지고 딱 좋네요. 망원경인데 막 그 예전에 요거, 이거 놓으라고 했어봐. 미간을 아주 망쳤죠. 이거는 제일 높은 곳에다가 이렇게 하나 달아보고, 이게 이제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할 때는 돌려서 마이크로 쓸 수도 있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필요함은 꽉 채웠는데요. 필요함은 꽉 채웠는데 밑에 선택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어, 뭐 굉장히 여러 가지 활동사항들이 있는데, 일단 이 동물 축사 이런 것들, 네, 그 자연 친화적인 학교인 거지. 이런 거 있으면은, 네, 여러분 어렸을 때, 어, 근데 놀 데가 없다. 너무 작다.
동물 축사까지는 못하겠다. 대신에 이 치킨 그 닭장 정도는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학교 뒤에가, 어, 자리가 없어요. 음, 여기 구석탱이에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근데 학교에 초등학생 때 토끼랑 막 닭 키우지 않았어요? 나는 토끼 구경했던 것 같아, 가서. 그리고 이건 인형극장인데, 아, 이건 어디다 둘까? 아, 참. 아, 여기, 여기다가 해야겠다. 여기를 그냥 이렇게 싹 지우고 애들 활동하는 공간으로 놔둬도 되겠어요. 자라나는 어린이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어린이 극장을 설치를 해주는 거죠. 약간 서바이벌이야. 세 팀이 나와가지고 누가 제일 잘하는지 그런 서바이벌 투표도 하고 <laughs> 그러는 거죠. 아, 어린이 명상 스툴. 이거는 이제 아마 어린이들이 본인의 또래들이 하는 인형극을 본다면 명상이 좀 필요할지도 몰라요. 이걸 이제 쿠션처럼 이렇게 한번 놔볼까. 친구들 하는 거를 보려면 명상을 해야 돼. 조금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색깔은 이제 뭐 우리 초등부기 때문에 컬러풀하게 이렇게 예쁜 것들로 해볼게요. 축구공. 아, 이거 축구공은 있죠. 마당에 있습니다. <laughs> 아니, 여기 이제 농구 골대에다가 축구공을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가. 아니, 근데 초딩들도 요가를 해요? 초등학생 요가? 뭐 할 수 있죠. 키 크는 뭐 요가 이런 거 중요하죠. 조금 예쁜 색깔로. 아, 이거는 이제 그, 어, 선생님들용이거든요. 강사용 요가 매트. 그래서 요거 하나를 놔두면 이제 학생들이 알아서 여기다 깔 거야. 자기 집에서 가져온 거. 요거 딱 좋다. 그리고 이제 그 가라오케 머신, 노래방 기계는 학교에 노래방 기계라. <laughs> 아, 이제 뭐, 뭐, 장기자랑 날 뭐 그런 거인 거죠? 그런 거는 이제 무대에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해야지 재밌지 않을까. 여기 앞에 망원경 겸 마이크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놔두면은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네요. 그래야지 마이크가 이제 좀 잘 잡아주니까 목소리를. 그리고 파이프 오르간. 어, 여러분도 혹시 학교 다닐 때 오르간을 했는지. 저 학교 다닐 때는 사실 이 그랜드 피아노는 없었고 오르간은 있었거든요. 왜지? <laughs> 기독교 학교도 아닌데 오르간이 있었어요. 아, 그럼 이거 그랜드 피아노 치우고 저의 어릴 때 시절을 좀 반영해서 파이프 오르간을 한번 더 봅시다. 되게 피아노랑 다르게 경쾌하지 않고 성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동물 축사 빼고는 전부 다 설치를 해봤어요. 겉모습은 뭐 그대로입니다. 초등학교 그 자체. 그러면은 이제 초등학생을 키워야겠다. 음, 여기 어린이가 많은 가족이 있네요. 대신 얘네는 유아라서 아, 이름이 올리비아 추석이야. 청소년이 아니라 어린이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Nosh. Rona Flair.
얘는 엄마고 얘는 아빠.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이 학교에 갈 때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키트팩에 있는 의상을 입혀주도록 할게요. 입술이 왜 이렇게 텄니 얘야? 아주 이번에 힙한 키트팩이 나왔거든. 어린이용 인천공항 키트팩. 음, 얘는 옷을 굉장히 잘 입었네. 너는 패스. 자, 컬렌 추석. 너는 이 안경과 이거를. 근데 애들이 다 똑같이 생겼다. 쌍둥이인가요? 쌍둥이인가봐요. 다 똑같이 생겼어. 이거 봐, 얘도 똑같이 생겼어. 어떻게. 아무리 쌍둥이라지만 어떻게 이럴 수가. 일란성이야? <laughs> 너 일란성이니? 추석 가족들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섯 명의 아기, 여섯 명의 아기랑 여섯 명의 초등학생이랑 그리고 두 명의 어른이에요. 학구열이 좀 높아서 학교 바로 앞에다 집을 구했어요. 보기 드문 대가족인데 어, 학교 진짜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끄떡없는 그런 장소. 대신 이제 로딩은 시간이 좀 있는, 그래서 조금 한 십 분 정도 일찍 일어나긴 해야 돼. 둘이 근데 부부는 맞나? 아, 둘이 부부 아니네요. <laughs> 둘이 모르는 사이네? 둘이 커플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딸이 아니네. 지인이네. <laughs> 그럼 이쪽이 아빠? 어, 아니, 이쪽도 지인인데요? 그럼 너희 엄마 아빠 어디 계시니? 어, 미지의 부모예요. <laughs> 어, 여섯 쌍둥이는 맞아. 근데 미지의 부모야. 이 사람들이 아닙니다, 부모가. <laughs> 어디서 납치해온 거야, 여섯 명을? 그 다음에 지금 두 시여가지고 내일, 어, 출근이, 학교가 이제 몇 시에 시작이죠? 여덟 시부터 세 시까지 시간을 이제 후딱 빠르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땡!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 아! 학교 가기는 뜬다. 떠드느라고 안 가는 건가 지금? 아 뭐야! 자기들끼리 가잖아! 에이, 잠시만요. <laughs> 됐다! 자, 여러분, 아까 저처럼 그 따라가기가 안 뜰 때는요, 그 건축창에서 부지 유형을 아무거나로 바꿨다가, 저는 일반으로 바꿨다가, 그리고 저장하고 나와서 다시 건축창에 들어가가지고 그때 이제 초등학교로 바꾸면은 이 심즈가 초등학교를 인식해서, 어, 제대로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갈지 아니면은 동행할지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다 데리고 가볼까? 이게 요일마다 수업이 다르대요. 오전에는 일반 수업이 있고요. 오후에는 이제 활동하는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월요일에는 문제 해결, 화요일은 피트니스, 수요일은 예술, 목요일은 환경, 금요일은 공연 예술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뉘어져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이제 아침 자율시간이 있는데 아무랑이나 이야기하기 뭐 이런 식으로 작은 미션이 있어요. 고등학교 팩이랑 비슷하죠? 어, 교장이에요. <laughs> 옷이 왜 이래? 선생님도 유니폼이 없다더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 염룡이가 이제 교장이고요. 여기 이제 청소하시는 분. 의상이 정말 다양하고요. 여기 카운슬러가 있는데 이 카운슬러는 아무 기능이 없는 그냥 뭐 엔피씨라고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엄마는 학교에 결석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너무 자주 결석하면 성적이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엄마 청소년이에요? 가짜 엄마. 아니 잠깐만. 진짜야? 헉! 어, 참. 어, 어떡해. 갑자기 너무 미안해진다. 청소년이었네요. 그래서 고등학교에 가려고 여기 초등학교 따라온 거였구나. <laughs> 몰랐습니다. <laughs> 청소년이었군요. 자, 하여튼 수업이 이제 첫 수업이 시작해가지고 교실로 가고 있는데요. 이제 첫 수업은 이쪽인가 봐요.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뭐 아까 뭐랬죠? 순수 예술이랬나? 공연 예술이에요. 공연 예술. 뭔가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어, 이 집에는 우리 애들 이렇게 짜르륵 있고, 그리고 얘는 모르는 애야. 애비 델가토. 다른 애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애들이 여기 네 명만 있는 거 보니까 한 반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선생님이신가 이거? 선생님 여기 아무도 없는데. 선생님이신데 여기 아무도 없어요. 어, 이렇게 수업 <laughs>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어? 아닌데. 아, 우리 애들 수업에 안 들어간 거였군. 그냥 여기서 수업을 째고 있는 거였습니다. 이제 여섯 명이 모여있는데 선생님은 여기 없죠. <laughs> 칠판을 하나만 놔두는 게 낫겠어요. <laughs> 그래야지 좀 되겠어요, 수업이. 자, 수업 끝! 자, 수업, 수업은 듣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제 창의성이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점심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이 주어졌습니다. 점심 먹으러 가봅시다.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앉아만 있다가 <laughs> 점심 먹으러. 아, 여기 이제 급식 영양사 쌤인가 봐요. 음식 한번 주문해볼까? 아, 애들 조금 해가지고 너무 귀엽다. 선생님 머리 아프다 지금. 수업 시간에 아무도 안 와서 첫 수업이었는데 속상하셨죠?
애들 햄버거 좋아하네요. 햄버거 먹네. 아, 근데 애들이 조그마니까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이게 고등학생 애들도 너무 귀여웠는데 초등학생 애들 조그매가지고 너무 귀엽다. 그리고 전교생이 지금 일곱 명인데 그중에 여섯 명이 제 자식인 것도 너무 귀여워요. 아니, 가짜야. <laughs> 넌 너네 학교 가. <laughs> 여긴 초등학교란 말이야가 아니고 얘는 또 뭐야? 얘는 넌 어른이야? 아, 얘는 고등학교 졸업했네요? 얘는 어른이네. 가짜 엄마만 얘만 고등학생이구나. 너는 너네 학교 가. 자, 학교 가기를 눌러볼게요. 어떻게 되나? 아, 알아서 가네. 그 카퍼데일로 가는 거 아니고 버킹엄 고등학교로 가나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점심시간이 끝나고 활동시간이 됐는데, 아, 뭐 가라오케에서 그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기. 아, 이게 애들마다 다르구나. 얘는 피아노 치기, 어, 피아노 온라인 수업 듣기, 그리고 누군가와 이야기하기고요. 얘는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기, 파이프 오르간 온라인 수업 듣기, 그렇게 많은 종류의 활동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아, 얘는 노래 연습하기, 기타 레슨, 온라인 수업 듣기. 노래를 불러보자고.
Brew. Nobu Kelso Quabu.
어, 노래 한 곡 부르니까 이거 수업 시간 끝나겠는데? 이거 불렀더니 그 조금 바뀌었어요, 위에가. 피아노 치기로 바뀌었습니다. 어린이 공연을 하고 있네요. 이거 한번 구경하다가 일과 종료, 성적표 이렇게 쭈르르륵 다 나왔는데 어떤 애들은 잘했고 어떤 애들은 좀 못했어요. 올리비아는 모든 면에서 가장 저조한 하루를 보내... 올리비아가 누구지? 아, 얘가 이제 가장 저조한 하루를 보냈고 결석한 거나 마찬가지래요. 이게 애들마다 조금씩 다르네요. 좋은 평가 받은 애들도 있고 부주의해 보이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저조한 하루 보내는 애들도 있어요. 여기에 거의 고등학교랑 비슷한데 그 벌 받는 거 있잖아. 방과 후 벌 받는 거는 어, 포함이 안 됐다고 하고요. 고등학생뿐만 아니라 초등학생도 이렇게 학교에 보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공부 열심히 하나 안 하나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드가 어, 생겼습니다. 버전 사까지는 게트워크가 꼭 필요했는데요. 버전 오 탄부터는 게트워크가 아닌 고등학교 팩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플레이 하시려면 고등학교 팩이 필수로 있으셔야 한다는 점, 그것만 좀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뭐 고등학교 거랑 비슷해서 여러분 뭐 그냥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